스틱스강. 그의 노래 앞에서 물결은 잠잠해지고 케르베로스조차 잠들었습니다. 오르페우스의 연주는 신들의 마음을 흔들었고 연주에 감동한 하데스와 페르세포네는 단 한 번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녀를 데려가도 좋다. 단 지상에 다다를 때까지 뒤돌아보지 말 것. 오르페우스는 어둡고 차가운 길을 걸었습니다. 뒤에서 그녀의 발소리와 숨결이 따라오는 듯 느껴졌습니다. 지상은 멀고 어둠은 깊었습니다. 믿으려 했지만 의심이 사랑보다 빨랐습니다. 결국 그는 돌아보았습니다. 비처럼 그녀의 손끝이 닿기 직전 에우리디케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그녀가 있던 방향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르페우스는 다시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침묵했고 그의 음악은 저승과 이승 사이를 떠도는 메아리로 남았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불어오는 밤이면 사랑의 마지막 선율이 들린다고 합니다.